낙화, 첫사랑, 김선우. 그대가 아찔한 절벽 끝에서 바람의 얼굴로 서성인다면 그대를 부르지 않겠습니다. 옷깃 부둥키며 수선스럽지 않겠습니다. 그대에게 무슨 연유가 있겠거니 내 사랑의 몫으로 그대의 뒷모습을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보겠습니다. 손 내밀지 않고 그대를 다 가지겠습니다. 아주 조금만 먼저 바닥에 닿겠습니다. 가장 낮게 엎드린 처마를 끌고 추락하는 그대의 속도를 앞지르겠습니다. 내 생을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생을 사랑할 수 없음을 늦게 알았습니다. 그대보다 먼저 바닥에 닿아 강보의 아기를 받듯 온몸으로 나를 받겠습니다.